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점심에 현풍 닭칼국수에서 도전 먹방을 깨고 여기 창녕 잠깐 구경하고 저녁 먹으러 왔거든요. 여기 가다가 사우곰탕, 창녕의 사우곰탕을 발견해서 먹으러 왔어요. 자, 보여드릴게요. 보이시나요? 사우곰탕. 장모님의 정성으로 우려낸 사골곰국, 백년사우, 사우곰탕. 그리고 여기가 진짜 좋은 게 주차장이 진짜 넓어요. 주차장, 이거 축구해도 되겠죠? 여러분 여기서 한 바퀴 뛸까요? 하지만 저는 발 다쳐서 못 뜁니다. 자, 사우곰탕으로 들어가 봅니다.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요 청-, 경남 창녕에 있는 사우곰탕이에요. 제가 지금 집에 돌아가려다가 밥은 먹고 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잠깐 여기 맛집 알아보고 들렸거든요. 일단 요즘 몸이 허기하니까 곰탕으로 몸보신을 해보겠습니다. 한번 주문을 해볼게요. 사장님 주문, 주문해주세요. 아, 주문 받아주세요. 저 사우곰탕이랑 살코기 곰탕이랑 꼬리모듬 곰탕이랑 그리고 수육 소자, 꼬리모듬 수육 소자, 돈가스, 갈비 왕만두 이렇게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콜라 하나만 주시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호! 전 메뉴 시켰어요. 전 메뉴. <laughs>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 완성! 여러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살코기 곰탕, 그냥 사우곰탕이에요. 얘는 꼬리곰탕. 그리고 반찬은 이거 무슨 장아찌 같은데 이거 이렇게 김치, 무말랭이, 깍두기. 그리고 이거는 그거입니다. 돈가스예요. 돈가스도 실하네요. 이게 그냥 수육 세트, 잠깐만요. 그냥 수육 세트 소자입니다. 그리고 얘가 꼬리 수육 세트 소자입니다. 그리고 전체 샷은 이렇게 되네요. 맛있겠죠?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다 됐어. 아주, 오, 완전 진해요. 국물이 진짜 제가 곰탕을 먹어본 것 중에 제일 진한 것 같은데요? 일단 밥을 하나. 이렇게 고기들도. 음, 어, 맛있어. 전 깍두기에 먹는 거 좋아해요.
행복해. 무말랭이도, 음? 김치도 한 입. 음. 오, 김치 맛있다. 그리고 이게 아까 말한 참외장아찌래요. 음. 양파장아찌 같은데요? 아, 와, 국물 진짜 진해요. 여기 장, 장, 장을 이렇게 주셨어요. 오, 맛있어. 양. 우와. 아, 진짜 맛있다. 응? 우와, 양 진짜 쫄깃쫄깃하네요. 그리고 꼬리수육? 와, 저 진짜 꼬리, 꼬리수육 먹어보는 게 제 소원이었는데 <laughs> 오늘 여기서 배 터지게 먹어봐야겠다. 음. 꼬리수육 야들야들하면서 뭔가 야들야들한데 쫄깃쫄깃하면서 고기가 입안에 착착 감기는 맛? 맛있다. 이거를 말겠습니다, 곰탕에. 그래서 곰탕은 이렇게 밥을 말아 먹어야지. 이렇게. 아시죠? 이 느낌. 김치 하나 얹어가지고. 아, 이 맛이지. 아. 음. 돈가스도 어린이들을 위한 돈가스 실합니다. 음! 뭐야, 이거 돈가스도 맛있는데?
역시 곰탕에는 밥 말아 먹어야지. 음. 이렇게 혼자 먹으면 좋은 점이 네 개씩 막 이렇게 먹을 수 있어요. 그럼 배 이십 퍼센트 안 찼어요. 이십 퍼센트?
와우.
여러분 갈비 왕만두 한입 하세요. 아, 나도. 아. 음. 전 이거랑 무말랭이도 한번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무말랭이랑 조합도 괜찮네요. 이번엔 김치와 함께 뭐가 제일 최고의 조합인지 찾아낼게요. 제가 지금까지는 무말랭이랑 제일 잘 어울렸어요. 그 다음 참외. 음. 김치보단 무말랭이. 아직까지 무말랭이가 일 위예요. 다시 한번 참외랑. 음. 다시 참외가 일 위 됐어요. 밥을 다시 한번 맙니다. 야호! 밥 네 공기 클리어. 아, 김치 딱 올리고. 음.
아, 아우, 어우, 맛있다. 끝. 자, 오늘 여기 사우곰탕 전 메뉴 털기 먹방 성공! 후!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경남 창녕의 사우곰탕 아주 맛있어요. 나중에 한번 여기 창녕에 오실 일 있으시면 한번 방문해 보시는 거 강추! 제가 먹었던 흔적들. 사장님, 겨, 계산해 주세요. 얼마죠? 꽉 찼어요, 여기 메뉴판에. 잠깐만요. <laughs> 아, 진짜, 진짜라니까요. 너 십오만 원 있을 거야.
편의점 해드릴까요?
네, 해주세요. 어, 감사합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리고 내부가 어, 되게 화려하죠? 엄청 넓어요, 이렇게. 손님이 없어서 꺼놨는데 방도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안쪽 공간도 있고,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애기들 데리고 와서 얘 밥 먹고 여기서 놀고 있어 이러면 우리는 딱 부모님들끼리 술 한잔 하시고 괜찮죠? 키즈랜드, 키즈랜드. 방방도 있고 화장실이 이렇게 이뻐요. 이쁘죠? 안녕, 다음에 뵐게요.